나찬, 큰일 났어. 이번 영어 시험에서 점수가 안 나오면 요괴볼 아카데미에서 퇴학당할 수 있대. 뭐? 그건 안 돼. 도와줘, 요괴메카드 친구들. 좋아, 그럼 지금부터 영어 놀이를 해보자. 이 영어 단어들로 우리가 내는 문제를 맞춰봐. 나부터 문제를 낼게. 원숭이를 영어로 하면? 에이, 그 정도야 쉽지. Monkey. 그럼 이 영어 단어들로 monkey를 만들어봐, 오끼끼. 알았어. Monkey, 스펠링 맞지? 틀렸어. 다시. 틀렸다고? 알았어. 다시 해볼게. 다시 했어. Monkey. 간다, 이천승이. MONKEY monkey. 이번엔 맞았어. 잘했어, 오끼끼. 그러면 이번엔 용을 영어로 하면? 용은 영어로 dragon. 그럼 이번에도 영어 단어들로 dragon을 만들어봐. 알았어. 이번엔 꼭 맞힐 거야. Dragon. 맞지? 틀렸어. 다시. 틀렸다고? 알았어. 다시 해볼게. 다시 dragon. 간다, 우신곤. DRAGON dragon. 잘했어, 나찬. 정답이야. 닭은 영어로 뭐게 꺼꺼? 닭은 영어로 치킨. 맞지? 치킨을 영어 단어들로 맞춰볼게. 가자, 써니 꺼꺼. CHICKEN 치킨. 정답. 이제부턴 빠르게 가보자. 간다, 나라콘다. 뱀은 영어로 SNAKE snake. 정답. 가자, 코독. 개는 영어로 DOG dog. 정답. 간다, 미스터 문. 토끼는 RABBIT rabbit. 정답. 간다, 양피곤. 양은 영어로 SHEEP sheep. 정답. 간다, 달리마. 말은 HORSE horse. 정답. 이제 마지막 문제야. 요괴메카드를 영어로 하면? 요괴메카드? 그건 당연히 알지. 간다, 에반.
요괴 메카드는 GHOSTMECARD Ghost Mecard. 정답이야. 두 문제 틀리고 다 맞았어, 나찬. 내일 시험은 걱정 없겠다. 이게 다 요괴메카드 친구들 덕분이야. 고마워, 요괴메카드 친구들. 오늘은 요괴메카드 친구들하고 재밌는 영어 놀이를 해보았어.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줘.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